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잃어버린 돈보따리입니다. 옛날에 늙은 홀아버지가 아들과 함께 가난하게 살고 있었다. 이리저리 발버둥 쳐도 가난에서 벗어날 길이 없자 아들은 한양에 가서 돈을 벌어보겠다며 십 년 기약을 하고 집을 떠났다. 그렇게 떠난 아들은 몇 년이 지나도록 통 소식이 없더니 어느 날 자기를 찾아오라고 하는 편지를 보냈다. 아버지가 서둘러서 아들한테 찾아갔더니 아들이 그간 뼈 빠지게 번 돈이라면서 자기도 머지않아 내려갈 테니 그걸 가지고 가 논을 사서 농사를 지으란 말과 함께 논 단마지기 값이 든 돈보따리를 내밀었다. 아버지가 돈보따리를 챙겨서 돌아오는데 신경이 온통 돈에만 쏠렸다. 몇 번이나 꺼내보고서 잘 있는지 확인하곤 했다. 어느 높다란 언덕을 넘으면서 다시 돈을 확인해보고 길을 떠난 노인은 한참을 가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다. 품 안에 돈보따리가 없지 않은가. 평상이나 어디 놓고 온 것이 분명했다. 노인은 넋이 다 나가서 헐레벌떡 평상이 있는 대로 돌아갔다. 하지만 돈이 그대로 기다리고 있을 리 없었다. 노인이 맥이 풀려서 털썩 주저앉아 있는데 어떤 영감이 다가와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다. 노인이 귀하디 귀한 돈보따리를 잃어버린 사정을 이야기하자 영감이 말했다. 아마도 이 물건인 게로군. 혹 누가 가져갈까봐 내가 보관하고 기다리고 있었다오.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는데 노인이 잃어버린 그 보따리였다. 살펴보니 돈이 그대로였다. 노인이 백배 사례를 하려 하자 영감은 조심해서 잘 가라며 훌쩍 자리를 떠났다. 전보다 더 조심해서 길을 가던 노인은 웬 강물 앞에 이르렀다. 일전에 내린 비로 강물이 분데다 물살이 세서 건너기가 쉽지 않았다. 그때 어떤 사람이 강물에 빠져 허우적대면서 사람 살려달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렸다. 아들 또래의 청년이었다. 강가에 많은 사람이 있었으나 그 청년을 구하러 나서는 사람은 없었다. 늙은 몸으로 물에 뛰어들 수 없었던 노인은 그만 안달이 났다. 누가 저 사람 좀 구해줘요. 그래도 아무도 나서지 않자 노인이 말했다.
누가 저 사람을 구하면 내가 논 단마지기 값을 주리다. 어떻게 좀 해봐요. 그러자 한 건장한 사람이 노인장, 그 말 사실이지요? 하더니 강물로 뛰어들어 그 청년을 구해왔다. 노인이 내뱉은 말을 주워담지 못하고 돈보따리를 내밀자 건장한 사람은 돈을 챙겨서 유유히 사라졌다. 죽다가 살아난 사람은 사정을 전해 듣고서 노인한테 넙죽 절을 하며 사례를 했다. 그리고 사양하는 노인을 굳이 자기 집으로 이끌고 갔다. 가보니 무척 잘 사는 집이었다. 청년은 아버지한테 강에 빠져 죽다가 살아난 사연을 이야기하고는 노인을 안으로 모셔들었다. 청년의 아버지와 노인은 서로를 보고서 깜짝 놀라고 말았다. 청년의 아버지는 평상에서 돈을 찾아주었던 그 영감이었던 것이다. 영감은 노인의 손을 잡고서 말했다. 그게 어떤 돈인 줄 내가 아는데 그 귀한 돈을 내던져서 우리 아들을 구했단 말이오. 사람이 죽어가고 있으니 앞뒤 생각할 겨를이 없었답니다. 허허허허. 영감은 노인에게 재산을 뚝 떼어 나누어 주고 서로 형제처럼 어울리며 남은 평생 잘 살았답니다.